전북자치도선관위가 사 일공 총선과 관련해 선거비용 허위 보고 등 위반 행위에 대해 집중 조사에 나섭니다. 이를 위해 각 시·군구 선관위별로 선거비용과 정치자금의 조사반을 꾸렸는데요. 선거공영제를 악용하는 경우 엄벌에 처한다는 방침입니다. 박원기 기자입니다.
우리나라는 선거와 관련해 공영제를 운영합니다. 제도는 공직선거운동을 선거관리기관이 주관하고 정당 후보자 선거에 관한 경비 일부를 국가나 지자체가 부담하게 하는 제도입니다. 평등한 피선거권을 보장하기 위해 국가가 나선다고 보면 됩니다.
선거공영제는 재력이 없어서 입후보하지 못하는 유능한 사람에게도 입후보할 기회를 제공하고 후보자 간 선거운동의 기회를 균등하게 보장하는 한편 선거운동 시 과열할 수 있는 것들을 방지, 방지해서 선거의 공정성을 확보하기 위한 제도입니다. 따라서 공직선거법에서는 출마한 후보자가 일정한 조건에 해당하는 경우 선거 비용을 보전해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부작용 역시 있습니다. 후보자 부담 비용 감소로 많은 후보가 나올 가능성이 있는데 그렇게 되면 국민의 세금이 허투루 쓰일 수 있습니다. 현재 우리는 후보자가 당선되거나 사망한 경우 후보 득표수가 유효 투표층 백분의 십오 이상이면 전액을 보전해줍니다. 또 십 퍼센트 이상 득표를 하면 반액을 보전해줍니다.
지역구 국회의원 선거의 경우 선거 비용은 해당 선거구의 인구수와 읍면동수 등에 따라 상이합니다. 이번 제이십이 대 국회의원 선거에서 전주시 갑선거구의 선거비용 제한액은 일억 구천여만 원이고 전주시 을 선거구는 이억 칠백여만 원, 전주시 병 선거구는 이억 이천, 이천여만 원이었으며 완주 진안 무주 선거구의 경우 이억 구천여만 원입니다.
때문에 선관위는 선거 비용에 대해 촘촘히 살핍니다. 조사 대상은 선거 비용 과다 산출과 축소, 또 누락 등의 허위 회계보고입니다. 여기에 업체와의 이면 계약을 통한 리베이트 수수, 자원봉사자에게 선거운동 대가를 지급하거나 사무관계자 수당 초과 등도 조사합니다. 선거 비용 보전 청구 항목 허위 기재도 당연히 훑어봅니다. 도선관위는 위반 행위에 대해 엄중 조치하겠다는 방침입니다. 특히 선거비용 보전금 부정수급에 대해서는 끝까지 추적을 해 환수한다고 강조합니다. 지난 사 년 동안 선거 비용과 관련해 위반 행위는 사십 건이 적발됐었습니다. 이 중 여덟 건은 수사기관에 고발했습니다. 비티비 뉴스 박원기입니다.